여러분, 전 세계에서 한국 무기를 가장 진심으로 구독하는 나라가 어디인지 아세요? 바로 필리핀입니다. 최근 필리핀이 한국형 최신 호위함 두 척을 추가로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무려 8500억 원 규모의 초대형 잭팟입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FA-50 경공격기부터 초계함, 원해 경비함까지 벌써 10척이나 계약했습니다. 한번 써보니 너무 좋다. 필리핀 해군 주력이 아예 Made in Korea로 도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결은 단순한 판매가 아닙니다. 끝내주는 유지보수와 기술 전수까지 우리 정부의 적극적인 세일즈 외교가 빛을 발하며 필리핀의 무한 신뢰를 얻어낸 거죠. 이제 함정을 넘어 유도무기와 우주 분야까지 협력을 넓힌다는데요. K-방산의 질주, 다음 구독 국가는 어디일까요? 더 놀라운 방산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